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금융위기를 예측하는 배경지식 이야기를 하면서 마지막에 광주형일자리 정책은 안 좋은 고용 상황에서 나름 괜찮은 내용이라는 이야기가 잠시 거론이 되었었는데요. 아직 한 지역에 국한된 일이기는 하지만 장점도 있고 예상한 문제점도 바로 나타나고는 있습니다. 오늘 이 광주형 일자리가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번 광주형일자리 이야기할 때만 해도 모르는 사람이 많았는데 광주형일자리 진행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예상한 대로 노조하고 관련된 문제점 때문에 최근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네.
당장 이슈되는 문제점이야 언론에서 많이 다룰 거고, 이 광주형 일자리에 대해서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광주형일자리 정책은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듯이 광주시가 현재 추진 중인 일자리 정책이고요. 내용은 광주시하고 현대차가 합작법인 형태로 2020년까지 완성차 제조 공장을 지어서 공장을 완성하고, 그리고 2020년에 목표대로 완성차 공장이 완공되면 그때 직원들을 고용하겠다는 건데요.
예. 2020년.
예. 이렇게 고용되는 인원이 계획상으로는 직영하고 협력사 직원까지 포함해서 최대 1만 명까지 고용하겠다는 내용이 이번 광주형일자리 정책입니다.
그게 부품 공장이 아니고 완성차 공장이었네요.
네.
그럼 울산에 있는 그런 공장하고 같은 거예요?
예, 규모는 좀 작지만 예, 비슷한 형태입니다.
아,
이번에 광주시가 추진하는 이 광주형일자리 정책은 이름이 조금 촌스러워서 그렇지 촌스러운 만큼 대신에 기억하기에는 좋은 것 같은데요.
예.
전반적으로는 괜찮은 정책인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계획대로 잘만 되면 요즘 같은 고용절벽 상황에서 그나마 단비와도 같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개인적으로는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괜찮은 것 같네요. 상생 모델로.
네.
그러니까 설명하신 내용을 보면 2020년까지 광주시와 현대차가 같이 합작 법인 형태로 광주에다가 자동차 완성차 공장을 하나 새로 지어서 근로자 10,000명을 고용하겠다는 말인데요.
네.
그런데 자동차 공장을 새로 지으려면 일단 공장 부지 문제도 있을 것 같고 돈도 만만치 않게 들어갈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처리한다는 겁니까?
제가 사업 내용을 좀 찾아보니까 이렇던데요.
예,
광주시가 광산구 삼도동에 빛그린 국가산업단지라고 있는데 여기 면적이 407만 제곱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서 19만 평에 달하는 일부 면적을 활용하겠다는 계획이고요.
예, 예. 국가 산단을 쓰는 거네요.
네. 기사에는 62만 8천 평방미터던데 이거 평수로 제가 계산해보니까 19만 평 정도 나오더라고요.
예,
아무튼 여기 빛그린 국가산업단지 내에 친환경 자동차 산업단지를 조성해서 완성차 기업도 입주시키고 그리고 관련 부품 기업들도 입주시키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 예.
협상도 잘 되고 계획대로 착착 진행된다면 2021년까지는 최근 이슈되는 그 전기차하고 수소차 이거를 생산할 수 있는 친환경 자동차 생산단지가 광주시에 조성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럼 친환경 자동차입니까?
예, 최종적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광주형일자리 공장에 처음에는 현대차가 들어오는 걸로 돼 있는데 향후에는 다른 완성차 업체들 있잖아요.
예. 예.
예, 거기 제품도 위탁받아서 생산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진행 경과에 따라서 규모가 확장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나름 그 구상은 괜찮네요.
예, 비전이 있어요, 나름.
예.
아무튼 그런 산업단지 조성에 신규 공장을 지어서 토지 문제는 해결하고 근로자 인력은 나중에 공장 완공돼서 고용해서 처리하면 되니까 문제없고 마지막으로 자본 문제만 처리하면 기업을 운영하는 조건이죠.
예. 예.
토지, 노동, 자본. 예, 이 세 가지가 다 해결되는 셈인데요. 그러면 자본 문제는 어떻게 계획되어 있느냐를 그걸 살펴볼 텐데 알려드리는 금액은 아직 관련자들이 협의 중이라서 그런지 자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던데 아무튼 아직 확정된 금액은 아닌 것 같고 저도 기사 내용을 참고로 소개하는 거니까 참고 정도만 하시면 그렇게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도 그 정도로 생각해 볼게요. 뭐 결정 난 것도 아닌 상황인데.
예, 아무튼 그 계획 내용을 보면 광주 완성차 공장 합작법인 설립에 여기에 들어가는 총 투자 규모는 7천억 정도로 예상되고요. 이 가운데 자기 자본은 2,800억으로 잠정적으로 확정된 상태입니다.
예.
이렇게 신규로 지어지는 공장이 이게 합작법인이다 보니까 지분 구조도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광주시가 지분의 21%, 그리고 현대차가 19%의 지분을 분담해서 둘이 합쳐서 40%의 지분을 차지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60% 지분은 재무적 투자자를 모집해 충당한다는 게 광주시의 구상이라고 하는데, 아니요.
아직 없네요.
근데 최근에 알려진 바로는 이 재무적 투자자 자리에 KDB 산업은행이 들어갈 이 확률이 높아 보이네요. 광주시가 KDB 산업은행에 정책자금 지원도 요청하고 재무적 투자자 참여도 요청했다고 하니까 이게 받아들여지면 광주시와 현대차 그리고 KDB 산업은행 이렇게 세 개 축이 지분을 담당할 것 같아요.
예. 투자 규모는 7천억이고 지분은 광주시가 21%, 현대차가 19%, 나머지는 따로 구한다고 하는데 산업은행이 될 가능성이 좀 있고 전반적으로 내용은 이해가 가는데요.
네.
지난번에 방송에서 이 광주형 일자리에 대해서 괜찮은 정책 같다고 말했잖아요.
네, 맞아요.
광주형 일자리의 장점은 뭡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광주형 일자리의 취지는 꽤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예.
광주형 일자리의 4대 핵심 과제를 살펴보면 적정 임금을 실현하고 적정 근로시간을 실현하고 원청과 하청의 관계를 개혁하고 또 마지막으로 노사 책임 행정을 구현하겠다는 건데요.
예.
이 4대 핵심 부분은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앞으로 민주노총 등을 포함해서 범위를 확대하고 추가 협의를 해야 되는 문제도 있기는 합니다.
되게 좀 크죠? 그 문제가.
네, 그 문제가 커요.
그게 핵심이죠.
<laughs> 예, 그 문제점에서 설명을 할게요.
예.
그리고 이번 광주형일자리 정책은 현대차를 포함해서 국내 자동차 회사들이 고질적으로 겪고 있는 이 고임금, 그리고 저생산성, 임금 대비 저생산성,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싫어하는 이 강성노조를 물론 제한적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런 문제들을 극복하는 정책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이 좋아 보이고요.
예. 예.
그리고 광주시가 이번 광주형일자리 합작법인 이 직원들의 평균 연봉을 3,500만 원에서 4천만 원 정도로 이렇게 책정한다고 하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인건비 부담을 줄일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신에 근로자들한테는 주택, 육아, 교육, 의료 서비스 이런 부분을 광주시가 직접적으로 지원한다고 하니까 근로자들 입장에서도 생활하기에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야, 괜찮네요. 기업 복리후생 부분도 솔직히 기업 입장에서는 생산성하고 직접 관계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법 부담이 되는 건데, 예, 그 문제를 또 광주시에서 지원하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근로자 복지 부담도 적고 괜찮네요.
부담 많이 되죠. 네, 괜찮아요. 그 부분 정말.
예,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결론적으로 현대차 입장에서는 비용 부담을 줄이고 광주 시민 입장에서는 지금 같은 경기 상황에서 나름 괜찮은 일자리가 생기니까 좋고요.
예.
그리고 광주시 지방정부 입장에서는 지역 경제도 살리고 일자리 창출 성과도 이룰 수 있으니까 정부에 할 말도 있잖아요. 합의 잘해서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꽤 괜찮은 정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연봉 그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고, 복리후생도 광주시가 챙기는 거면 평균 이상은 되겠고, 광주시 입장에서는 실업률도 줄이고 지역 경기도 살리고 세수도 확보하고 괜찮네요.
네.
사실 문제점 없는 정책은 없겠지만 오늘 소개하는 광주형일자리 정책도 문제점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광주형일자리 정책으로 세워지는 이 공장이 합작법인이라고 했잖아요.
예,
이게 합작법인이다 보니까 광주시가 지분의 21%, 현대차가 19%, 그리고 나머지 지분에 관해서는 KDB 산업은행이 참여할 수 있는데요.
예.
앞에서 설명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광주시에 지어지는 완성차 공장은 거의 중공기업 성격의 완성차 공장이 될 수 있고요.
아,
그러면 애초의 계획과는 달리 시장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그런 위험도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네요.
예, 충분히 가능해요. 공사와 일반 사기업의 경쟁력 차이는 분명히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처음 의도는 고임금 저생산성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만든 건 맞는데, 근데 결국 또 똑같은 저생산 문제가 생길 수도 있.
네. 예, 충분히 가능해요.
그렇죠.
중공기업적 성격을 가지다 보니까. 그리고 현재 광주시가 자체적으로 안고 있는 문제점도 있는데요.
예,
기아 자동차가 있어서 광주시가 자동차 생산 지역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광주시 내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그 자동차 부품 생산량이 굉장히 적다는 점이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예. 아,
그리고 현재 젊은 인구도 일자리를 찾아서 다른 지역으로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산업 기반 시설이 약한 것도 그 부분도 현재 광주시가 겪고 있는 문제점이라고 하네요. 향후에 광주형 일자리가 계획대로 잘 돼서 공장이 완공되면 공장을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도록 충분한 주문량이 필요한데요.
예.
이런 적정한 생산 물량 확보도 당장 문제는 아니지만 미리 고민해야 될 미래의 문제점으로 이렇게 생각될 수 있어요.
예, 그런 부분은 뭐 차차 해결하면 될 부분인 것 같네요.
네, 충분히 해결 가능해요. 그런 부분은.
예.
그런데 제일 큰 문제점이 있는데 그게 그겁니다.
그게 그건가요?
<laughs> 예, 그게 노사정 간의 입장 차이인데요.
예.
이 앞에서 언급한 문제도 어려운 문제인 건 맞는데 차근차근 미리 대비해서 해결하면 될 것 같은데 이 서로 다른 이해관계를 가진 단체 간의 입장 차이는 이 웬만해선 극복하기 어렵잖아요.
어렵죠.
예, 당장 정치만 봐도 그런데 아무튼 임금 문제만 살펴봐도 노조 측 입장에서는 광주시에 반값 인력 고용하면 똑같은 일하는 우리도 좀 있다가 임금 깎이는 거 아니냐고 떠들어대고 있고 지금.
예.
예, 그리고 반대로 현대차는 지금 당장은 낮은 임금인 거 맞는데 결국에는 노동계 입김 들어가서 시간 지나면 현재 임금 수준으로 이래 급상승할 거 아니냐고 서로 입장 차이가 있습니다.
현실적인 이야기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노조에서 압박 들어가서 결국에 임금 인상이 일어날 거라는 걱정이죠.
예. 아, 시장만 연봉 3, 4천이고.
예, 맞아요. 그리고 합자법인이다 보니까 이게 향후 의사결정이나 책임 문제 등도 어떻게 처리할 건지 그런 부분도 문제될 수 있어요.
예.
제가 볼 때는 서로 다른 이해관계를 가진 단체들의 이 입장 차이를 줄여나가는 게 아무래도 제일 어렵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김화백님이 이야기를 좀 부드럽게 해주셨는데요. 진짜 좀 같이 좀 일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노조 문제 아니더라도 시장만 거창했지 운영을 잘못한다면 또 세금만 먹는 일자리가 될 수도 있고 또 고임금 저생산 일자리로 변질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광주형일자리 사업이 잘 시작이 되더라도 해결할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닌데 시작부터 이러면 앞으로 이 사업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까? 이번 광주형일자리 시범적으로 잘 되면 전국적으로 지역 특색에 맞게 확대 시행도 할 수 있는 거고 광주형일자리 개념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상생 고용 일자리 사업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오늘은 시청자분들의 요청으로 광주형 일자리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소 흥미있는 주제는 아닌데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만한 형태의 합작법인이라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
김화백.